Cars Critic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2026년형 대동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현대적인 디자인, 기술 중심의 인테리어, 인상적인 성능, 그리고 경쟁력 있는 가격을 갖춘 모델인데요. 과연 이 차가 기존 강자들과 당당히 맞설 수 있을지 외관, 실내, 주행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2026 대동은 강렬한 첫인상을 남깁니다. 디자인은 스포티함과 세련됨을 동시에 잡으려는 의도가 분명합니다. 전면부는 대담한 그릴과 펜더까지 뻗어가는 초슬림 LED 헤드램프가 자리해 도로 위에서 당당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보닛은 조각처럼 다듬어져 있고 측면의 캐릭터 라인은 정지해 있어도 역동적인 느낌을 줍니다. 루프라인은 쿠페처럼 뒤로 매끄럽게 떨어지며 fastback 스타일을 완성했고 후면부는 wraparound LED tail lamp와 light bar, 통합된 스포일러, dual 머플러로 마무리되어 스포티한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휠은 기본 18인치부터 시작해 상위 trim에는 19인치와 20인치 알로이 휠이 적용되어 강렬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외관을 완성합니다. 실내에 들어오면 또 다른 매력이 펼쳐집니다. 핵심은 기술과 편안함, 그리고 고급 소재입니다. 대시보드 중앙에는 15인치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자리해 내비게이션, 미디어, 차량 제어를 통합했고 운전석 앞에는 12인치 디지털 클러스터가 배치되어 또렷한 그래픽과 직관적인 레이아웃을 제공합니다. 시트는 기본형에서도 고급 가죽이 적용되며 옵션으로 퀼팅 나파 가죽과 알칸타라까지 선택 가능합니다. 앞좌석에는 열선과 통풍이 기본으로 들어가고 상위 trim에서는 마사지 기능도 추가됩니다. 뒷좌석은 휠베이스 확장 덕분에 legroom이 여유로워졌고 전용 공조기와 USB-C 포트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Panoramic glass roof는 실내를 환하게 밝히며 수십 가지 색상으로 조절 가능한 ambient light는 분위기를 한층 고급스럽게 만들어줍니다. 성능은 대동의 또 다른 강점입니다. 기본 powertrain은 2.0L 터보 4기통 엔진으로 275마력과 41kgm의 토크를 발휘합니다. 부드럽고 반응성이 뛰어나며 복합 연비는 약 12.7km L로 효율성도 만족스럽습니다. 더 강력한 주행을 원한다면 3.3L 터보 V6 엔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365마력, 52kgm 토크를 내며 제로백은 약 5초로 스포츠 세단 수준의 성능을 보여줍니다. 두 엔진 모두 8단 자동 변속기와 매칭되며 후륜 구동이 기본이고 AWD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주행 감각은 균형 잡혀 있습니다. 차체 강성이 강화되어 핸들링이 날카롭고 상위 trim의 adaptive 서스펜션은 노면 상황에 따라 즉시 반응해 고속도로에서는 편안하고 winding에서는 민첩함을 보여줍니다. 스티어링은 정교하고 묵직해 안정감을 주며 브레이크는 일관된 제동력을 발휘합니다. 또한 방음 성능이 개선되고 이중 차음 유리가 적용되어 고속에서도 실내는 고요합니다. 편의 기술과 안전 사양도 충실합니다. 인포테인먼트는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고 OTA 업데이트로 최신 상태를 유지합니다. 14스피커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은 풍부하고 선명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안전 기능으로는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중앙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후측방 경고, 자동 긴급 제동이 기본 적용됩니다. Surround view 카메라는 360도 시야를 제공하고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은 복잡한 교차로에서 방향을 직관적으로 안내해줍니다. 가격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2026 대동의 시작가는 약 3,400만 원대로 기본 모델에서도 디지털 클러스터, 열선 시트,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이 모두 포함됩니다. 중간 trim은 3,800만 원에서 4,200만 원 선이며 최고 성능의 V6 모델은 약 4,600만 원부터 시작해 풀옵션 AWD 모델은 약 5천만 원까지 올라갑니다. 동급 중형 세단 경쟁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 대동은 가격은 낮추고 성능과 고급스러움은